손자병법 제육 계 성동격서. 중국 전국시대의 한 전장. 진나라의 장수 백기가 병사를 몰아 동쪽 성문 앞에서 큰 소란을 일으켰어. 북소리, 말 울음, 진군의 고함소리까지 모두의 눈과 귀는 거기로 쏠렸지. 그런데 이상하게도 진짜 공격은 서쪽 그 어두운 골짜기를 지나간 군사들이 후방을 기습했던 거야. 이게 바로 성동격서. 동쪽에서 소리치고 서쪽을 친다. 전쟁의 심리를 파고든 전술이지. 손자는 이 계책을 심리의 전쟁이라 말했어. 전쟁은 칼보다 마음을 흔드는 자가 이긴다. 상대의 예측을 무너뜨려라. 눈에 보이는 것이 진실이 아닐 때 전장은 이미 무너져 있지. 이건 단지 소리만 질러서 관심을 끌라는 얘기가 아니야. 속임수로 시선을 끌고 진짜 목적은 감춘다는 철칙이야. 적이 준비한 방어선을 무력화하는 방법. 그건 싸우지 않고 이기는 길이기도 하지. 이 전술은 천구백사십사 년 노르망디 상륙작전에서도 써먹혔어. 연합군은 독일군의 눈을 파드칼레에 고정시키기 위해 가짜 부대에 가짜 무전, 심지어 고무탱크까지 사용했지. 독일은 동쪽을 바라보았고 그 사이 서쪽 노르망디에 진짜 상륙이 벌어진 거야. 현대에도 이 전략은 강력해. 예를 들어 마케팅에서 경쟁사와 전면 대결을 피하면서 전혀 다른 방식으로 고객의 마음을 뺏는 거지. 얘는 싸우러 온 줄 알았더니 감동을 팔고 있었네. 이런 식으로 판을 흔드는 거야. 회사를 운영할 때도 그래. 정면 돌파만이 답은 아니야. 가끔은 시선만 살짝 바꿔도 상대가 발을 헛디뎌. 그리고 그 틈이 기회의 문이 되지. 일상생활도 마찬가지야. 누군가 날 무시할 때 거기에 정면으로 맞서면 에너지 낭비만 늘어. 그럴 땐 관심 있는 척, 하지만 내가 집중하는 건 전혀 다른 곳. 내 길을 간다는 거지. 성동격서는 말해. 속지 마라가 아니라 속여라도 아니야. 판을 흔들어라. 그게 핵심이야. 전략이란 건 결국 보이는 것과 숨겨진 것의 간극을 어떻게 쓸지에 달렸어. 사람들은 늘 눈앞만 본다. 그래서 그 시야 바깥에서 움직이는 자가 게임을 지배하지. 지금 당신이 하려는 일이 있다면 그걸 그대로 밀어붙이지 말고 한번 시선을 유도해봐. 동쪽을 소리치며 서쪽을 준비하는 거야. 그러면 결과는 당신 편일 거야. 지금까지 들으셨다면 당신은 이미 전략가예요. 구독하고 다음 전술도 같이 배워봐요.